디모데 전서는 바울이 아들 같은 제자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자신의 죽음을 내다보면서 마지막 당부들을 젊은 제자에게 써 보내고 있는 거죠. 디모데 전후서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편지를 읽다가 보면 이것이 단지 조언이 아니라 바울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말이라는 사실들을 알게 되죠. 디모데에게 빌어주는 은혜와 자비, 평화는 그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실제로 경험한 것들입니다. 그 자신이 누린 구원의 경험을 제자인 디모데도 누리며 살기를 바랬던 것이죠. 그의 글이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말이 힘이 있으려면 실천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자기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말이 가장 큰 공감을 이끌어내죠. 저는 이것이 설교자가 짊어진 숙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설교자는 늘 자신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자기 삶과의 거리를 느낍니다. 그 거리감을 가지고 설교자 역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교우들에게 함께 말씀을 따라 살자고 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설교자뿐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같은 숙명을 짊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이 쉽게 교회를 비난하지요. 역설적으로 교회는 우리와 다르겠지라는 기대를 그 사람들이 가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 역시 연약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언제나 부족함을 느끼는 같은 인간일 뿐입니다. 우리가 뭔가 도덕적으로 또 좀 더 선하거나 세상 사람들과 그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다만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구하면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딜 뿐입니다. 서로를 긍휼히 여기면서 말이죠. 말씀을 율법처럼 적용하면 스스로를 괴롭히고 다른 사람들을 쉽게 정죄하는 도구가 될 뿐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우리 삶을 안내하는 등불과 벗으로 삼을 때 우리는 외롭거나 좌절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죠. 디모데전서 1장이 잘못된 교훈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조언하고 있다면 2장과 3장은 교회 안의 예배나 질서에 관한 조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1절에서 무엇보다도 먼저 하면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다양한 기도의 형태들이 나오고 있죠. 간구, 기도, 중보기도, 감사기도들이 언급이 됩니다. 간구는 자신의 사정을 호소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기도입니다. 자신의 필요를 위한 기도라고 할 수 있죠. 중보기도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입니다. 감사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를 드리는 기도입니다. 중간에 그냥 기도라고 언급되는 게 하나 더 나오죠. 어떤 사람들은 기도의 순서가 있다라고도 말합니다. 감사 기도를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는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의 필요를 위한 간구와 요청, 탄원의 기도를 드리면 된다는 거죠. 괜찮은 순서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감사를 드리는 일은 중요한 일이죠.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죠. 나를 위한 기도보다 다른 이들을 먼저 기억하고 기도를 드리는 사람은 성숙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감사 기도를 먼저 드리고 다음에 중보 기도를 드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을 위한 간구를 드리는 것은 꽤 좋은 기도의 순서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기도가 꼭 이 순서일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가 안 나올 만큼 어려울 때도 있죠. 다급해서 내 어려움부터 털어놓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자신의 필요를 먼저 구하고 나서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마음의 여유가 생길 때도 있죠. 각자의 신앙 수준과 처한 환경에 따라서 순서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고 그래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기도든 진심을 담은 기도라면 순서가 좀 달라도 얼마든지 들으십니다. 그냥 prayer, 기도라고 언급된 게 하나 더 나온다고 했죠. 그건 뭘까요? 말 그대로 그냥 기도입니다. 감사나 중보, 간구 같은 어떤 특별한 내용이나 목적이 없는 기도, 하나님께서 주실 것들에 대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자체에 집중해서 드리는 기도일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이루어지는 기도인 것이죠. 어려움을 겪을 때 기도하는 일은 당연하고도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을 때 특별한 목적 없이 드리는 기도 역시 소중합니다. 그저 그분 앞에 머물러서 대화를 나누는 거죠. 내 이야기도 드리고 그분의 말씀도 좀 듣고 하는 겁니다. 평상시에 드린 이런 기도들이 쌓이게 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는 훨씬 더 친밀해집니다.
그러면 어려울 때도 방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되는 거죠. 기도의 순서보다 내용보다 중요한 것은 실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의 생활 속에 기도의 시간이 충분히 마련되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기도에 관한 설교는 많이 듣는데 실제 기도하는 시간들은 거의 없는 경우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참 많이 듣는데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시간은 별로 없다면 뭔가 잘못된 것이죠. 기도의 자리가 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그 자리가 지속될 때 그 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면서 마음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바울 사도는 무엇보다도 먼저 이런 기도를 드리라고 디모데에게 권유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역시 그 권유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2절에서 바울은 특별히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조언하고 있죠. 이유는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힘과 권력을 잡은 사람들의 결정들이 실제 우리들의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한두 주 전에 남북한 이산가족이 만났죠. 60년, 70년 평생을 그리워했는데 2박 3일간 12시간을 만났을 뿐입니다. 기구한 사연이 한둘이 아닙니다. 아버지는 2살이나 아들을 북에 두고 남으로 왔습니다. 잠깐이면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세월이 70년이 지난 겁니다. 아버지는 91살, 2살이었던 아들은 70살이 넘은 백발의 할아버지가 되어 만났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세월이죠. 그렇게 오랜 세월이 흘러서 만났는데 상봉을 종료합니다 라는 말과 함께 또다시 기약 없는 이별을 해야 했습니다. 마지막이 될지도 모를 만남, 돌아서는 발걸음이 제대로 떨어질 리 만무하죠. 그나마 이렇게라도 만난 사람들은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산가족 상봉을 신청한 사람만 56,862명인데 그 중에 89명만이 가족을 만났을 뿐이니 말입니다. 남은 분들은 어쩌면 평생의 한을 가슴에 묻고 생을 마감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누가 이 가족들을 평생 만나지 못하게 한 걸까요? 어렵게 다시 만난 가족들은 왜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다시 헤어지는 아픔을 겪어야만 하는 걸까요? 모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내린 결정 때문입니다. 존 요더라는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Believing is political. 믿는 것은 정치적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 말에서 정치적이라는 말은 현실의 삶에 구체적으로 개입한다 라는 뜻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현실의 삶으로부터 피해서 저 세상만을 바라보면서 사는 게 아닙니다. 참된 신앙은 현실의 삶에 구체적으로 관심하고 행동하고 헌신하게 만듭니다. 어느 특정 개인이나 당파를 지지하는 좁은 의미의 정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행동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도록 힘쓰는 것이죠. 바울은 그것을 위해서 먼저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는 자연스럽게 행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힘과 권력을 지닌 이들이 자신에게 주어진 권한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인정하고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감시하고 견제하는 겁니다. 그 일의 시작이 기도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모든 사람이라는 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말했죠. 그 외에 특별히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요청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는 이 말씀 앞에서 질문들이 생깁니다. 우리의 기도는 얼마나 넓은가? 또 정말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일이 가능한 일인가? 라는 의문도 생기게 됩니다. 문자 그대로 이 말씀을 받아들이면 그건 불가능한 일이죠. 우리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는 사람들의 수는 아주 제한적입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계속해서 넓혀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 우리 기도에 더 많은 사람들을 포함시켜 나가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저마다 친 보이지 않는 울타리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정말 나하고 친한 사람, 솔직히 내 속을 다 보여줘도 되는 사람, 그 다음 저기까지는 적당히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 서로 잘 지내지만 속 이야기는 나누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있고요. 또 그 선 밖에는 나와는 상관없는 사람, 모른 채 해도 되는 사람, 이렇게 보이지 않는 울타리들이 쳐져 있는 것이죠. 하지만 신앙은 우리 스스로가 친 그 울타리들을 점점 넓혀가는 것입니다. 내 가족, 내 친구, 내 교회에서 그 울타리 밖의 사람들을 향해서 점점 넓혀가는 것이죠. 만약 신앙생활을 한 지 오래됐는데 관계 울타리가 이전과 비교했을 때 별로 넓어진 것 같지 않다면 자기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이다 라고 3절에서 말하죠. 사람에 대한 관심, 사람들을 위한 기도의 폭이 넓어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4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분은 6절에 보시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만 사랑하신 게 아니죠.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도, 내가 이전에 미처 생각해보지 못했던 사람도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를 위한 것인 동시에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의 구원에 관심을 보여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역시 모든 사람들의 구원에 관심하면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렇지 못하죠. 이 세대를 지배하는 사상 중에 하나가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주의는 개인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생각이죠. 이전에는 단체나 국가를 위해서 개인이 희생하는 것을 미덕으로 삼았습니다. 3.1 독립 만세 운동을 주도했던 유관순 열사는 나이가 18살이었습니다. 그분은 어린 나이에 자기의 목숨을 조국의 독립과 맞바꿨던 것이죠. 근데 요즘에는 반대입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가 존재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더 강해졌습니다. 역사는 이렇게 개인주의와 집단주의의 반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단에 대한 헌신을 강조할 때 개인의 자유가 억압당하죠. 반면에 개인의 자유가 강조되면 집단은 제대로 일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렇게 한쪽이 강조되고 이쪽에 문제가 생길 때 또 역사는 다른 한쪽을 향해 가게 돼 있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는 개인도 없고 집단도 없습니다. 개인들이 모여서 집단이 되는 건데 하나님은 애초에 사람을 개인으로 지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을 창조하셨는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영어 번역이 더 분명히 그 사실을 보여줍니다. In the image of God, He created them. Male and female, He created them. 사람을 개인으로 지으신 게 아니라 남자와 여자, 즉 그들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사람을 혼자 살 수 있는 존재로 지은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더불어 함께 사는 존재로 만들어 두신 것이죠. 애초에 사람은 그렇게 더불어 사는 존재로 지어졌지만 타락한 인간성은 그 관계마저도 파괴했습니다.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을 받아들인 교회 안에서도 그런 개인주의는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개인주의의 영향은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가사 안에도 쉽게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부르는 찬양의 가사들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가사는 하나님과 나에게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내 영혼을 위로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십시오 하는 그런 고백들이죠. 하나님은 그런 나를 만져주시고 위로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찬양의 가사는 우리에게 위로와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찬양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시죠. 연약한 우리는 당연히 그런 찬양과 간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찬양을 통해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께 나가는 거죠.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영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여전히 자기 위로 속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을 자기 신앙을 위한 분으로만 묶어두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영접하고 내 문제에서 해방되었다면 그 후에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 옆에 사람들을 생각하기 시작하고 이 세상의 문제들을 생각하면서 부르는 찬양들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이 가야 할 방향인 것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기도에 자신의 관심사만을 담고 있고 찬양을 불러도 늘 자신의 위로와 평안만을 구한다면 우리 신앙은 아직 자라지 못하는 것이죠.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함께 부를 찬양이 없습니다. 그걸 찬양으로 담아 부를 생각도 하지 못합니다. 세상은 아파하는데 우리는 여전히 자기 위로를 구하는 기도와 찬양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마음 아픈 일들을 내 자신의 일처럼 여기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찬양을 통해서 사람들의 아픔을 치유해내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동화작가 권정생 선생님은 시골교회 종지기로 오래 사셨습니다. 생애 마지막에는 5평짜리 오두막집에서 검소하게 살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자신의 책에서 나오는 인세에도 아이들 때문에 번 돈이니까 아이들에게 돌려줘야 한다 하는 유언을 남겨놓으셨습니다. 그분의 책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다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대학 입시에 수석 합격했다고 감사하고, 복권에 당첨되었다고 감사하고, 취직되었다고, 병 고쳤다고, 승진되었다고 감사하고, 시집 잘 갔다고 감사하고, 이런 감사는 모두가 이기적인 감사다. 내가 금메달을 따면 못 딴 사람이 있고, 내가 수석을 하면 꼴찌한 사람이 있고, 내가 당첨되면 떨어진 사람이 있고, 내가 잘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못 되는 것을 생각하면 어찌 기뻐할 수가 있는가. 그런 감사를 하나님은 절대 기뻐하지도 바라지도 않으신다. 왜 나만이 앞서야 되는지 좀 생각해 보기 바란다. 좋은 일이 있는데 좋은 일이 있는 게 왜 감사한 일이 아니겠어요? 당연히 감사한 일입니다. 감사해야 하고요. 하지만 내가 좋을 때 상대적으로 좋지 않은 사람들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성숙한 신앙, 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도리라는 겁니다. 이 책의 제목이 우리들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신앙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 모든 사람에 이전에 내가 미처 생각해 보지 못한 사람들이 포함된다는 사실을 알아가고 그 모든 사람의 범위를 점점 넓혀가는 것입니다. 금요일부터 오늘 아침까지 대학부 수련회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돌아보면 수련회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모두를 위해서 함께 섬기는 시간이었구나, 그걸 훈련하는 시간이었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찬양팀도 2주간 아주 열심히 연습을 했죠. 레크리에이션 팀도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조장들도 수련회를 계획하고 그 나머지 모든 것들을 챙겼습니다. 공동체 모두를 위해서였습니다. 가서는 함께 어울려서 예배를 드렸고 조모임에서는 서로를 알아가고 서로의 생각과 삶의 이야기를 깊게 나누었습니다. 이틀 동안 함께 어울려서 놀고 먹고 자고 했습니다. 세종씩 서로 발을 씻겨주면서 서로를 섬겨주고 그 섬김을 받아 주었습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위해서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캠프파이어 시간에는 그동안 서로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그 고마움을 표현하는 시간들도 가졌습니다. 그렇게 혼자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할 때 기쁨은 더 커지죠. 함께일 때, 혼자일 때는 누릴 수 없는 기쁨과 은혜를 경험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불어 살도록 만들어 두신 증거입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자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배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을 섬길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죠. 혹시 아직 공동체에 깊게 들어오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이번 학기에는 우리 예수사랑 공동체에 한 걸음 더 발을 들여 놓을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혼자 하는 신앙생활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받고 사랑을 줄 때 더 깊은 믿음의 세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일이 좀 더 시간을 쓰고 신경을 써야 하는 일이지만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찬양과 기도를 통해서 나를 구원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경험한 분들이라면 이제는 더 큰 하나님 나라의 시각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향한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 위로에 만족하는 신앙, 찬양, 자신의 관심사에만 머물러 있는 기도로는 그 이상의 신앙 성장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자기 문제에서 벗어나서 더 많은 사람들에 대해 관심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이 땅에 당신의 나라를 이루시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듯이 다른 사람들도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나로부터 시작해서 모두를 향해 나아가는 여정이어야 합니다. 그 모든 사람의 폭이 넓어질 때 우리 삶과 신앙은 하나님의 마음을 더 넓게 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죠.
이 시간 우리 기도의 폭, 또 우리 신앙의 폭, 관계의 폭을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들려주시는 말씀들에 귀를 기울이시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구원의 복음을 저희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그 아버지께 날마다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을 우리 기도에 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신앙의 폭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밀쳐놓았던 사람들, 미처 생각해보지 못했던 사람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음을 깨닫고 인정하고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이끌어 주십시오. 그 많은 사람들, 좀 더 모든 사람들을 우리 가운데 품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복음을 나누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